로고 칠백. 이야, 뉴 로고 칠백. 샥. 짠. VBAR 캐슬 변속기, 스콜피온 모터, VBAR NEO, 짜잔, 브이컨트롤. 한 회사의 헬기가 한 자리에 있습니다. 가격도 어마어마합니다. 가격은 비공개, 비싼 관계로. 조금 후에 시험 비행할게요. 로고 칠백. 이야, 멋있어, 멋있어. 이야, 잘한다.
금방 여기 있었던 거예요?
네, 여기 썼던 거야. 그만. 어이구, 크다. 이야. 네. 시원시원.